네, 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책읽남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동산 10년 대폭락 시나리오, 유사점과 시사점. 아파트 지금 팔아라. 부동산 버블 붕괴는 이미 시작되었다. 이렇게 부제로 달려 있습니다. 네, 쿠팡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문구 때문에 앞에 제목 내용에 그 광고 문구가 광고 포함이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일정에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구매하시는 분들은 금액이 같고 저는 일정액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몇 가지 사례들, 집사람한테 쿠팡에 장바구니만 담아 놓으라고 했대요. 직접 들어가셔서 결제해 주신대요. 너무나 감사하죠. 쿠팡으로 구매하셨다는 링크가 하루에 한두 건씩 <clears throat> 대구 지역에서도 올라오고 부산 지역에서도 올라옵니다. 쿠팡 링크 타고 들어가서 사고 있는데 후원 구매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용하실 일이 있으실 때 이용을 해주세요. 괜히 과소비를 하시거나 불필요한 물건을 사지 마시고요. 네. 아시죠? 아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50에 읽는 논어. 좋은 말들 정말 많았어요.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 주려고 하는 내용들 많았어요. 이렇게 살아라는 교훈도 많았어요. 근데 너무 머리가 아파요. 오래된 책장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작년쯤에 읽었던 책인가? 네, 그랬던 것 같은데 무수히 많은 택이 붙어 있어요. 무수히 많은 줄을 그어놨어요. 머리 아파요. 근데 최근에 읽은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 아직 50은 안 됐으니까 이 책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좀 뭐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좀 위로받는 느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토닥여주는 느낌? 네, 미움받을 용기? 그 책을 읽었을 때 그런 느낌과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 다른 철학책도 이렇게 많이 사서 읽어보고 하는데 어려워요. 근데 이 편안합니다. 아, 편안해요. 왜 이렇게 책이 많이 팔렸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그 중에 한 장면, 이 문구가 저에게 위로가 됩니다. 낙관적인 사람은 고난에서 기회를 보고 비관적인 사람은 기회에서 고난을 본다. 저희는 지금 이 고난의 시기에 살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기회를 찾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죠. 고민하는 채널이죠. 무주택자가 더 나은 환경에서 더 나은 가격에서 집을 샀으면 좋겠고, 유주택자들도 어차피 기왕에 투자 시장에 뛰어든 거 더 나은 가격에 샀으면 좋겠다. 물론 높은 가격에 샀는 사람한테는 미안한 이야기겠지만 어쨌든 야, 내가 낙관적인 사람이구나.
비관적인 사람은 기회에서 고난을 본다. 지금 기회인가요? 고난인가요? 고난이자 기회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기회이자 고난의 시간, 고난이자 기회의 시간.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고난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입수하게 된 경로는 중고나라의 중고, 알라딘 중고 서적에서 구매를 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 제일 앞에 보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상우 드림. 그 사람이 이 사람인가? 그 사람이 이 사람인가? 이 생각도 들고, 그래서 도대체 조웅기가 누군가 싶어서 찾아보니까 그 사람이 미래에셋증권 부회장을 지낸, 지금도 부회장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수히 많은 줄을 그어가면서 무수히 많은 택을 붙여가면서 몇 날 며칠 밤을 새면서 읽었던 책, 듣보인 나에게 들고 오니까 이 책이 빛을 발하나 봅니다. 완전 새 책이었습니다. 누가 이거 선물로 주면 이렇게 오는 거. 근데 보통 알라딘 중고 서점에 책 팔라 그러면 이런 메모 같은 거 적혀 있으면 이거 책 매입 안 하거든요. 네, 지난번에 우표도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책도 흔해 빠져가지고요. 저는 책을 보물처럼 이렇게 모아놔가지고 초등학교 때 읽었던 그런 뭐 소설책부터 시작해서 무수히 많은 책이 꽂혀 있습니다. 이제 저희 집 아이들도 그 책을 볼 시기는 지난 것 같고 하루에 한 박스씩 이렇게 막 정리를 해서 막 내리고 있는 그런 와중에 이거 한참 전에 읽은 책인 것 같은데 우연히 이 책이 다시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참 인연이 닿으려니까 이 책을 소개해 줄 수 있는 기회가 되었네요. 자, 이 책의 저자는 일본의 다치키 마코토. 차학봉 기자가 이 책을 읽고 야, 이 괜찮은갑다 해서 다른 분이 이 번역은 해주시고 차학봉 이 부동산 팀장, 조선일보 부동산 팀장이죠. 박식한 분. 그래서 그때 당시에 했는 책인데요. 이 책은 언제 나온 책이냐면 카피라이트가 2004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언제 쓰여진 책이냐? 1991년 대붕괴가 시작되고 나서 15년 후입니다. 15년 후. 뭔가 우리의 느낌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과연 부동산 투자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까? 거기에 대해서 시사하는 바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책은 언제 우리나라에 번역되었느냐? 네, 2007년입니다. 2007년. 그 이후에 버블 세븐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거품이 일어났고 그 꺼지는 과정을 거쳤고 그거보다 더한 거품이 생겨났었죠. 그럼 다시 이렇게 기사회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옆에 중국이 우리를 먹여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정도의 시기였죠. 그 이전에도 중국이 먹여 살렸고, 근데 알리나 이런 거 이용해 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얼마나 싼지, 얼마나 괜찮은지.
지금은 더 이상 이제 또다시 버블을 또 바란다면 중국이 우리를 하나의 도구로 활용해서 많이 이용해 줘야 될 텐데 지금은 그러기에 중국은 너무나 커버렸어요. 더 이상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책 제목 부동산 10년 대폭락 시나리오. 낙관적인 사람은 고난에서 기회를 보고 비관적인 사람은 기회에서 고난을 본다. 자, 어느 페이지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책을 읽어나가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요 그림을 보시면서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여기서부터 읽어나갑니다. 책은 40페이지 되는 해제 부분인데요. 해제 부분 40페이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간추려서 한 10분, 15분 정도 읽는 분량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서두만 푸는데도 벌써 7분이 지났네요. 부동산 불패 신화는 망상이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믿음만으로 가격이 끊임없이 치솟을 수는 없다. 요거 주소로 되어 있네요. 부동산 불패론은 신화가 아니라 그 시대의 일정한 사회 조건이 만든 믿음이기 때문이다. 1980년대 말부터 1990년대 초반, 지금 주택을 사지 못하면 영원히 내 집을 마련하지 못할 것 같은 초조감에 빠져 은행 빚을 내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던 일본인들이다. 하지만 현재 일본인들은 집값은 절대 오르지 않는다는 부동산 필패 신화에 빠져 있다. 30년이 지난 지금 조금 일부 달라지는 지역도 있죠. 하지만 여전히 일본은 감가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말이 조금씩 섞여 들어갑니다. 2005년 한 인터넷 설문조사에서 주택 구입을 할 생각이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 그렇다는 응답을 한 무주택자의 비율은 53.4%에 불과했다. 구입하겠다는 이유로는 임대료가 아까워서, 그래서 제가 주택을 구입을 할 때 임대료보다 더 싼 상황이 된다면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곤 하죠. 애완동물을 키우기 위해서, 반려동물, 천만 시대든가요? 자유롭게 내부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마음의 여유를 얻기 위해서, 집을 가져야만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이유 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시세 차익을 내기 위해 주택을 사겠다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수요자뿐만 아니라 주택을 파는 업체도 사장은 마찬가지였다. 필자가 방문한 도쿄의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모델하우스 상담원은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이 재테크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에 대해서는 한마디 설명도 하지 않았다. 편리한 시설과 더불어 장기 대출 금리에 대한 설명만 했을 뿐이다. 30년이 지난 지금 일본의 요지는 또 오르고 있는 지역들도 있죠.
실제 일본의 대출금리는 1, 2% 정도인데 반해 임대료는 집값의 4에서 6%나 된다. 그런데도 집을 사지 않는 이유는 집값이 끊임없이 떨어질 것이라는 공포감 때문이다. 향후의 집값 하락을 감안하면 차라리 임대료를 내는 편이 더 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았다. 뭐 거의 비슷하다고 하죠, 지금. 일반적인 주택의 모습에서는 임대료를 내는 것이나 아니면 감가로 인해서 내가 주택을 매수했을 때 집값이 떨어지는 것이나 그 비율이 비슷하다고 하죠. 판매원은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집을 사라고 해도 누가 믿겠는가 하라며 최근 일본의 땅값이 오르고 있지만 그것은 건설업체 간의 토지 확보 경쟁으로 나타난 현상으로 일종의 미니 버블이라고 말했다. 부동산 불패 신화가 뒤덮었던 일본의 오늘이다. 한때의 부동산 불패 신화는 한여름밤의 꿈만큼이나 허무한 것이다. 이 경제서적에 왜 이렇게 시적인 말이 나옵니까? 부동산이 최고야. 이 저자가, 이 차학봉 기자가 일본의 중고 서점을 가다가 책을 발견했대요. 부동산이 최고야라는 책 제목이었는데요. 책을 구입해서 흥미로운 내용의 책을 구입해서 집에 돌아와서 자세히 살펴보니 1989년 2월에 찍은 책이었답니다. 우리나라도 부동산 서적이 무수히 많이 나왔죠. 지금은 그 자리를 많은 유튜버들이 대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부동산이 최고야는 당시에 치솟는 부동산 가격 덕분에 상당한 베스트셀러가 됐고 출판사는 서둘러 그 작가에게 다른 저서인 주가혁명이라는 책도 출판했다. 하지만 이 책을 맹신하고 무리하게 빚을 내서 책뿐만 아니고 뭐 유튜브나 무엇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맹신이 문제예요. 맹신이. 무리하게 빚을 내서 집을 샀던 사람들 중 상당수는 신용불량자나 개인 파산자가 됐다. 그야말로 쪽박을 찬 것이다. 부동산을 담보로 무리하게 빚을 낸 기업들은 연속적으로 도산했고 이에 따른 여파로 은행들도 넘어졌다. 우리 지금 뭐 저축은행들 이런 것들 많이 지금 위험하다 그러죠. 책이 출판된 지 2년쯤 지나 일본의 부동산 버블이 붕괴하기 시작, 지금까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 15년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L자형 패턴, L자형 패턴 매번 이야기하는 게 이런 것들 어디서 주워 듣고 보고 했는 것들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부동산 버블 붕괴가 누구 한 사람의 잘못은 아닐 것이다. 굳이 그의 책이 아니더라도 당시 일본은 부동산 불패 신화가 휩쓸 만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다. 우리도 최적의 조건을 갖춘 그런 시기들이 있었죠. 뭐 코로나 저금리라든가 정치적으로 저금리를 선호하기도 했었고요. 정부의 저금리 정책은 시중의 돈을 부동산으로 몰려들게 했다. <clears throat> 특히 일본의 부동산 불패 신화를 부추긴 것은 인구에 비해 국토가 비좁다는 믿음 때문이다. 일본은 화산 활동으로 생긴 섬나라로 국토 대부분이 산지다. 환경적으로 일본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토지가 좁기 때문에 땅을 사두면 결국 오를 것이라 믿었다.
일본인들은 농경민족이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땅을 갖고 싶어 한다는 등의 속설도 난무했다. 한국의 재테크 서적에 나오는 부동산 불패론의 근거와 유사한 논리다. 일본 버블 붕괴 전야. 일본 정부도 비상이 걸렸다. 자칫 수출 부진에 의해 불황으로 진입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공포감이 휩쓸었다. 그래서 정부가 긴급 대책으로 들고 나온 것이 <clears throat> 저금리에 의한 경기 부양과 내수 확대 정책이었다. 당시 5%에 머물렀던 공정금리를 1986년 1월부터 87년 2월까지 5차례에 걸쳐 2.5%까지 인하했다. 뭐 자의에 의해서건 타의에 의해서건 우리도 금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죠. 경기 부양을 위해 시중에 돈을 마구 푸는 바람에 통화 증가율이 굉장했다. 이 정도까지. 저금리가 되면 대출금리도 낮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인 주택가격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다. 이는 주택 수요를 급증시켜 집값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런 저금리 정책은 집값 급등의 도화선이 되었다. 2000년대 들어 전 세계적으로 집값이 급등한 이유도 저금리가 가장 큰 원인이라 할 수 있다. 또 지난 2, 3년간 정부도 금리 인하를 통해 경기 부양을 꾀했지만 풀린 돈이 생산적인 부분에 투자되지 않고 부동산 투자로만 몰린 것도 1980년대 일본과 유사한 현상이다. 투기 대책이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자 국민들의, 제가 중간 부분 많이 생략했습니다. 투기 대책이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자 국민들의 불만은 크게 달했다. 일본 정부는 부동산 가격 급등에 따른 국민들의 불만이 폭발하자 뒤늦게 저금리 정책이 버블의 근본 원인이라는 점을 인정하고 금융에 손을 댔다. 1989년 5월부터 90년 8월까지 금리를 2.5%에서 6%까지 급격히 인상했고 1990년 4월에는 부동산 대출을 규제하는 부동산 관련 융자의 총량 규제라는 제도를 도입하기도 했다. 제가 일본 차트 가지고 오면서 금리 급격하게 상승했던 그 차트 많이 보여드렸죠. 부동산 총량 규제의 영향으로 1991년 들어 도산하는 부동산 업체가 속출하면서 장기 불황에 빠졌다. 우린 총량 규제 아니더라도 대출이 현재 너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총량 규제에 버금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양극화 현상과 부동산 양극화와 중산층 붕괴도 일본의 부동산 시장의 장기 침체를 뒷받침하고 있다. 양극화 현상은 중산층 붕괴와 같은 의미다. 양극화, 양극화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집을 사야 된다, 집을 사야 된다. 어차피 더 비싼 집을 사야지 잘 된다. 이렇게 몰고 가는데 그 비싼 집을 사줄 중산층이 붕괴된다는 그런 의미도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1987년 일본 경제전문지 니케이는 스스로 자신이 어떤 계층에 속한다고 생각하는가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다. 참가자들은 대답을 살펴보면 상류 2%, 중류 75%, 하류 2%로 나누어진다. 10년 후인 2006년 부동산 버블이 붕괴되고 나서 15년 후네요. 2월 조사에서는 상류 1%, 중류 54%, 하류 37%로 나타났다. 10년 사이에 자신이 하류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17% 늘어난 것이다. 우리는 더 늘어나면 더 늘어났지 덜 늘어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일본 부동산 시장 투자 패러다임의 변화, 여기에 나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추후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005년부터 부동산 붕괴 15년 후입니다. 동경권 등 일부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 지가가 상승하자 다시 부동산 버블이 재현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일본의 전체적인 부동산 가격은 하락세다. 그러다 개중 일부 지역의 부동산이 과열되면 일본의 일부 전문가들과 국민들은 민감하게 반응한다. 부동산 불파 신화가 어느덧 부동산 불신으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본 부동산 시장은 과거와는 전혀 다른 패러다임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버블로까지 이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반론도 만만치 않다. 1980년대 버블기와 완전히 달라진 최근 일본 부동산 시장의 투자 패러다임은 무엇일까? 첫째, 임대 수익형 투자가 확실한 대세로 자리를 잡았다. 1980년대 말 일본을 휩쓴 투기 열풍은 시세 차익을 노린 부동산 투자였다. 부동산을 사서 개발하기보다는 전매를 통해 이익을 얻으려는 투자가 주류를 이뤘다. 하지만 최근의 부동산 투자 붐은 시세 차익이 아닌 임대 수익을 겨냥한 투자가 주도하고 있다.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 역시 임대 수익형 투자에 나서고 있다. 개인들도 투자비가 많이 드는 단독주택이나 대형 평형보다는 임대가 쉽고 수익률도 높은 원룸주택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다. 한국과 달리 거의 100% 월세 임대인 일본 동경의 원룸주택은 투자 수익률이 5에서 7% 수준이다. 정기예금의 금리가 1% 미만인 일본에서는 엄청난 고수익이다. 특히 여유자금이 많은 중년층이 노후 대비용으로 원룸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일본 동경급입니다. 대구에서 어설프게 원룸 했다가는 뼈도 못 추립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일본의 동경 원룸에 주거하는 그 막 유튜버들 이렇게 집을 탐방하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요. 와, 정말 월세 정말 비싸다. 이런 느낌 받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받습니다. 둘째, 부동산의 투자 주체가 기업, 개인에서 부동산 펀드로 급격히 재편되고 있다. 일본 국토교통성 발표에 따르면 2004년 한 해 증권화된 부동산 자산은 1천여 건, 7조 5천억 엔이나 된다. 75조입니다. 75조.
지난 8년간 부동산 자산 증권화 실적은 20조 엔이 넘는다. 자, 좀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하락하고 나면은 이런 것들을 사서 사업화하는 요런 다각화된 형태. 지금 리츠 펀드 이런 거 있죠. 뭐 롯데 리츠나 이런 거. 며칠 전에 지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야, 투자할 만한 거 없냐? 리츠 어떠냐? 아직 아닙니다. 리츠 가격도 굉장히 지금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투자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 상업용 부동산이나 좀 투자 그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자산 자체가 이 대기업에서 떠밀려 내려온 같은 이런 물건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지금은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추후 시간이 지나면 어설프게 투자에 발을 담그는 것보다 어차피 우리도 저성장 저금리 시대로 가게 된다면 차라리 리츠에 투자하는 것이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요렇게 시사하는 바들도 있습니다. 자, 부동산 펀드 중약하고 증권화를 통한 임대 수익을 통해 배당을 하는데 수익률이 3에서 5%이다 보니 투자자들이 줄을 서는 것이다. 10년 장기 국채의 기간 투자 수익률이 1% 수준이다. 일본이 지금 완전 저금리니까요. 국채 수익률은 비해서 굉장히 훨씬 더 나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예금이자도 거의 없잖아요. 셋째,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 현상이다. 본격화되고 있다. 1980년대 말 일본은 동경의 지가가 치솟으면서 동경뿐만 아니라 지가 급등 현상이 전국으로 확산됐다. 하지만 2, 3년간 가격이 떨어지는 지역과 가격이 오르는 지역이 확연하게 구별되고 있다. 수요가 있어 확실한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는 도심의 요지만 가격이 오르는 것이다. 특히 부동산 펀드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시장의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부동산 펀드들은 안정적인 임대 수요가 있는 요지에 초대형 랜드마크 개발을 선호하고 있다. 게다가 도심 회귀 현상을 본격적으로 이뤄지고 있다. 현상이 본격적으로 이뤄지고 있다. 최근 일본의 부동산 붐은 동경 중심 지역에서 출발했다. 요거 2004년입니다. 지금도 똑같은 현상이 또 재현되고 있죠. 20년이 지난 지금도 고령화 인구 감소가 본격화되면서 전반적인 부동산 수요가 줄 것으로 전망된다. 하지만 고령화 인구 감소 속에서도 편의시설과 교통이 좋은 도심은 오히려 인구가 집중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대구 인구 줄어드는 현상도 있어요. 인구가 우리가 너무 빨리 줄어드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부분도 있고 다른 부분도 있고.
글로벌 경제의 진행으로 공장의 해외 이전이 진행되고 있지만 동경 도심에는 금융, 벤처, 법률 서비스와 같은 고부가 가치 산업의 창업이 이어지고 있다. 이들 업체들은 좋은 인재를 구하고 기업의 이미지 고양을 위해 랜드마크적인 입지를 선호한다. 이에 따라 주변의 주택개발이 본격화되고 있다. 고령화에 따른 인구 감소로 주택 전반에 대한 수요는 감소하지만 독신자 이혼율 증가 등으로 단독 세대는 계속 늘고 있다. 일부 지금 일본과 다른 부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일본을 한참 뒤에 따라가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또 비슷한 시기에 놓여 있는 것 같고, 현재의 일본, 과거에는 뭐 일본하고 한국하고 뭐 20년 차이가 나니 30년 차이가 나니 이런 말들이 있었지만 이런 상황이 혼재하는 것 같습니다. 방금 읽어드린 부분은 지금 경기도가 한창 개발되고 이런 모습들, 그쪽으로의 쏠림, 그런 모습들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점증하는 글로벌 리스크. 너무 길어져서 다음 편으로 넘길게요. 너무 너무 내용이 길어지네요. 아무튼 오늘 어쨌든 그 시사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다시금 뭐 리츠 펀드나 이런 것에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완전히 인구가 밀집되는 곳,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런 곳에는 또 아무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리츠 펀드나 이런 것들 추후 뭐 괜찮은 상품들이 나온다면 도전해볼 문제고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점증하는 글로벌 리스크 외에 몇 개의 제목들이 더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내용을 짧게 간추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길어져서 요거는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